네, 오늘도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일마다 누가복음의 말씀을 차례대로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순서에 따라 낮은 곳으로 오신 메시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경을 어떻게 공부해야 잘 공부할 수 있느냐, 또 말씀을 기초로 어떻게 신앙이 잘 성숙할 수 있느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례차례, 차근차근, 차곡차곡 그러면 된다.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차례차례 읽고 차근차근 읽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차곡차곡 쌓인다는 거예요. 신앙의 실력이 차곡차곡 쌓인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차례차례, 그 다음에 어떻게? 차근차근, 덤벙덤벙 성경 읽지 말고, 예? 차근차근. 그러면 차곡차곡 주의 은혜가 쌓이고 신앙의 실력이 쌓인다. 우리 모든 새샘 가족들은 차례차례 말씀을 차근차근 읽음으로 차곡차곡 은혜를 체험하고 신앙의 실력을 쌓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밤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메시아의 탄생 소식이 제일 먼저 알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필이면 왜 천사들은 메시아의 탄생의 소식을 밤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맨 처음 전했을까요? 당시 목자라는 이 직업은 가난하고 매우 낮은 신분의 사람들이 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탄생 소식은 낮은 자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먼저 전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이 메시아의 탄생과 관련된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의 어머니, 메시아의 어머니로 선택받은 마리아는 나사렛 산골에 살고 있던 시골 처녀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약혼자는 누구였습니까? 한 동네에 살던 가난한 목수였습니다.
메시아가 탄생하신 곳은 심지어 마구간이었어요. 그리고 태어나신 메시아는, 아기 메시아는 구유에 누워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그 어느 아기가 아무리 가난한 형편이라고 해도 마구간에서 태어나고 말구유에 처음 눕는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던 그 당시에도 부유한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높은 신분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존경받던 제사장들과 선지자, 이 서기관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권력을 휘두르던 정치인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은 일부러 높은 신분과 부유한 자들이 아니라 가난하고 낮은 사람들 속에, 외로운 사람들 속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메시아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눈먼 자에게 눈을 뜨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 속으로 오셨고, 신분이 낮은 사람들 속으로 오셨고, 병든 사람들 속으로 오셨고, 외로운 사람들 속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레위라고 하는 세리를 만나서 제자로 삼고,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또 그 집에 그 당시에 손가락질 받던 그런 사람들이 모여왔는데 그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를 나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도대체 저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그렇게 저렇게 멸시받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과 어울리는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비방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병든 사람들 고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부유하게 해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만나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연히 죄인들 만나야죠. 바리새인들은 안 그랬어요. 아, 저 죄인 나랑 상관없어. 나 안 만나. 나랑 교제하지 않아. 어? 저주나 하고 흉이나 보고 손가락질하고 멸시했습니다. 생각의 방향이 다른 거죠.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죄인들 속으로 오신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정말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니까 가난한 사람들 속으로 오시는 거예요. 외로운 사람들을 위로하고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외로운 사람들 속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리를 만나서 교제하셨어요? 예수님이 세리가 그 당시에 그 세무 행정을 보잖아요. 그리고 또 세금을 막 거두고 세금을 정하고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 좀 덕을 보기 위해서 그 세리들을 만나서 교제하신 것일까요? 또 세리들은 그 당시에 좀 경제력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좀 어떤 경제적인 도움을 좀 받을까 해서 예수님이 이 세리들과 어울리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았어요. 로마의 앞잡이라고 욕을 먹었습니다. 또 좀 악한 세리들도 있었어요. 막 사람들에게 돈을 착취해서 세리라고 하는 권력을 가지고 착취해서 로마에다 갖다 바치고 자기 이, 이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그런 세리들도 있었습니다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그래서 소외되고 외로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들은 그런 세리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직업이나 재산을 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용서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아셨고 그들의 영혼을 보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자랑했던 바리새인들이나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으면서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던 제사장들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냉대와 멸시 속에서 외로워하며 영적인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던 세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만나서 교제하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도 보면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 집에 초대를 받아 들어가셨는데 그 동네에서 소문난 죄인으로 소문난 한 여인이 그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 예수님 뒤로 오더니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 머리칼로, 머리카락으로 긴 머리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겁니다. 예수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바리새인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저 예수라는 작자가 선지자인 것처럼 가르치고 행세하더니 저 여자가 어떤 여자인 줄도 모르고, 그래 저 여자가 행동을, 저 여자가 저렇게 하도록 그냥 놔둬? 어? 예수님을 의심하는 겁니다. 도대체 저 예수라는 자, 사람의 정체, 정체가 뭐야? 여러분, 예수님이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인 줄 몰라서 그냥 놔두셨을까요? 예수님은 그 여인이 무엇을 하는 여인인지 알고 있었고 그 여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여인을 용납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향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집주인, 그 바리새인 집주인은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서도 그 당시에 손님을 초대하면 누구나 해야 했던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어요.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요? 교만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셔놓고서도 그는 교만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오늘날도 예수님은 가난하고 낮은 사람들을 찾아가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사람은 말 그대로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경제적으로 궁핍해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아시잖아요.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정말 떼거리가 없어서 걱정했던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의 등록금이 없어서 애타, 애타게 마음을 끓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또 집세를 못 내거나 또는 가게세를 못 내거나 그래서 고통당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또 피할 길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사람답게 살게 하시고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좋으신 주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가난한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내 형편을 보시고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나도 남들처럼 나누어주고 도, 도와주며 베풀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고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내 삶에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사업장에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예수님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뿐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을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난하다고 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또 하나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를 찾아가셔서 예수님은 그의 심령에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의로도 하나님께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정말 뭐 신앙이 좋다고 했던, 종교적으로 뛰어났다고 했던 그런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 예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어요. 예수님 말씀을 직접 들으면서도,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보면서도 그 은혜에 동참하지 못했어요. 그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심령이 가난하지 않았어요. 다른 면에서는 부유했는지 모르지만 이 심령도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예수님이 들어가질 못하셨어요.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 사함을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진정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찾아오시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겸손하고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합니까? 왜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시지 못합니까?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왜 교만해졌습니까? 먹고 살만하니까. 뭐 기도하지 않아도 먹고 살만한데. 언제부터 먹고 살만했다고? 예, 언제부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입니다. 껍데기를 가지고 착각하고 있어요. 좋은 집에 산다고, 좋은 차 타고 다닌다고, 좋은 직장에 다닌다고 교만해졌습니다. 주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의 본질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집에 산다고 그 사람의 인격이 고귀해지나요? 그 사람의 영혼이 깨끗해지나요? 좋은 차 타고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의 믿음이 올라가는 것입니까? 인간의 본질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껍데기를 가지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예요. 겸손하지 않으면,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면 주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그 속에 들어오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필요한 은혜를 또 채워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메시아의 탄생 소식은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양을 치는 그곳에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장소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목자들은 밤에 양떼를 안전하게 가두어 두고 편안하게 쉴 만한 그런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들에서 양을 지키면서 밤을 새고 있는 것입니다. 도적이 오지 않을까, 또는 사나운 짐승이 찾아오지 않을까, 한시도 그 양떼를 떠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양떼를 지키는 그 자리는 그 목자들에게는 생업의 현장이었습니다. 일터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생업의 현장에 메시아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 그 기쁨의 큰 소식은 예루살렘 성전에, 거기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 속에 그곳에 먼저 전해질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오신 소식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변방의 베들레헴이었고, 성전이 아니라 목자들이 양떼를 치던 그 생업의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예수님은 어디로 찾아오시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어디서 만날 수 있고 메시아의 은혜를 어디에서 경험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나와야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예배하는 곳에만 주님이 찾아오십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식이 목자들의 삶의 현장에 맨 먼저 전해졌다는 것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아니, 뭐 메시아가 나사렛에서 난다고? 어? 그 지저분하고, 뭐 메시아가 마구간에서 났어? 그 지저분하고 그 형편없는 곳에서 메시아가 나셨어? 그곳으로 메시아가 오셨어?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예요. 물론 예배하고 기도하는 성전에도 예수님은 찾아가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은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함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공동체의 예배를 기뻐하시고 함께 예배하는 곳에 함께 하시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라면 공동체 예배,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이 공동체 예배에 참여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신앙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모이기를 힘쓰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될 것은 주님은 성전에만 임하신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일터에도 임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영광 가운데 나타나시고 우리의 생업의 현장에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보십시오. 목자들이 자기 양떼를 지키는 그 썰렁한 들판에 생업을 위해서 밤잠을 포기하고 하늘을 이불 삼아 밤을 지새우는 그 삶의 현장에 주의 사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세요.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추었다고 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곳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양떼를 지키던 그 생업의 현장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나 하나님을 찬송하고 메시아의 소식을 전하는 그런 복된 예배의 장소가 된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뭐 따로 있나요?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거기에 복된 소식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겠습니까? 목자들의 일터가 큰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는 거룩한 강단이 되었습니다. 양떼들의 쉼터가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군 천사의 노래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이 어디라고요? 목자들의 생업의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일하는 삶의 현장이 어디라도 괜찮습니다. 복잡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시장통이라도 괜찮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차 안이라도 괜찮습니다. 먼지나고 시끄러운 공장 안이라도 괜찮습니다. 혹은 앉아서 일하고 있는 사무실이라도 괜찮습니다. 그곳에도 주님은 임하시고, 그곳에서도 주님은 말씀하시고, 그곳에서도 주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전과 일터를 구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정말 성숙한 신앙인인 줄 아십니까? 성전과 일터가 연결되는 신앙인이에요. 성전과 가정과 일터, 삶의 현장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성전에서는 거룩하게 예배하는 것 같은데 일터에서는 엉망인 사람은 그건 문제가 있다는 것이에요. 왜 일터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까? 왜 일터에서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합니까? 왜 일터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왜 일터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배우고 기도하면서 신앙의 훈련을 받고, 그리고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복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서의 예배 생활과 삶의 일터에서의 예배 생활, 이것이 연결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 속으로 오셨다고 했습니까? 가난하고 낮은 사람들 속으로 오셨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까요? 우리도 낮은 사람들, 겸손하고 낮은 심령이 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안에도 오시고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어디에 그 소식이 먼저 전해졌다고 했습니까? 삶의 현장에, 일터에 메시아의 소식은 먼저 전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을 깨닫고 겸손하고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어디서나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